세종중앙공원 황톳길에 와 있습니다. 맨발 걷기를 하고 있는데요. 해질녘이에요. 멀리 나릿재 마을 아파트가 보이겠습니다. 이 부분은 아주 촉촉하게 물을 많이 뿌려놨네요. 말랑말랑 합니다. 찰흙 위를 걷는 거죠. 아주 좋아요. 촉감이 부들부들하고 아주 좋습니다. 꽃들도 이렇게 식재를 해놨고요. 세족장이 여기 있습니다. 또 물이 좀 새고 있는데요. 뭐 고장이 났나요? 아하, 고장이 났는가 봐요. 고장이 났네요. 이런 거 어디 시설관리공단에 전화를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. 까치도 와 있네요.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. 아주 좋아요.